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주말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예, 구매 조합 다양한 것들 분석해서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래프 예, 당첨되게 하소서. 예, 그래프 확률값. 네. 예, 내일 새벽 경기 두 시 오 분부터 있는 엠엘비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양키스 대 캔자스는 네, 이 경기 역배가 나오네요. 역배, 프렌승 오바, 오바 나옵니다. 예, 제일 좋은 건 오바겠죠? 오바. 네, 하나만 보신 분들은 역배, 프렌승 오바. 예, 마이애미 대 콜로라도 로키스 경기. 이 경기 제일 좋은 건 마이애미의 일반승입니다. 마이애미 일반승 오바가 예상되는 가운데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컵스 대 세인트 경기, 예, 이 경기는 네, 컵스의 일반승 역배, 역배, 프렌승, 세인트의 마인승. 예, 오바 경기만 보는 게 좋겠죠. 오바 예상을 해볼게요. 텍사스 대 엘에이 다저스 경기는 네, 이 경기는 언더가 제일 확률이 좋아 보이는 가운데 다저스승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대 뉴욕 매츠, 이 경기는 뉴욕 메츠의 프렌승 가시면 칠십칠 퍼센트고요. 네, 그 다음에 메츠의 언더, 예, 뉴욕 메츠 역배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템파베이 대 볼티모어, 예, 템파베이 승이죠. 하지만 프렌은 볼티, 예, 오바 경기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시애틀 대 토론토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좋은 건 예, 토론토의 일반승 제일 좋아 보이고요. 네, 하나 여기 프렌승이 더 좋아 보이네요. 시애틀의 프렌승 보도록 할게요. 예, 오바가 예상되는 경기고요. 디트 대 샌디에이고, 예, 이 경기 아, 오바, 오바가 좋아 보입니다. 오바. 하지만 예, 샌디에이고의 승, 예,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싱턴 대 샘프, 예, 샘프의 일반승 추천드릴게요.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워싱턴의 프렌승보다는 언더가 낫죠. 예, 샘프의 승, 예, 언더. 클블 대 필라델피아 경기 보도록 할게요. 예, 이 경기는 제일 좋은 건 클블의 프렌승, 예, 칠십오 퍼센트, 예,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필라의 승리 오바 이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미네 트윈 대 시카고 화이트, 예, 시카고 화이트의 프렌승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육십오 퍼센트 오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밀워키 대 애틀, 예. 애틀의 승리, 예. 언더 예상을 해볼게요. 예, 금일은 휴스턴이 승리했는데 내일은, 예, 내일은, 네, 휴스턴 옥굴의 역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오십삼 퍼센트. <clears throat> 예, 프렌승은 마인승은 휴스, 예, 언더가 좋아 보이는데 오십 대 오십. 네, 이 경기 좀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내일은 네, 조금 예, 이 경기보다 다른 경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엘에이 에인절스 대 피츠버그는 에인절스의 일반승 추천드리고요. 언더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프렌승은 예, 마인승이니까, 아, 예, 마인승이니까 프렌승은 피츠가 할 것으로 예상되네요. 엘에이 에인절스의 일반승 추천드리면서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예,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합 잘 하시고요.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분석 공유 커뮤니티, 분석하는 사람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까지 예, 가입 이벤트 행사하고 있습니다. 예, 가입 일만 원만 받고 다양한 정보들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분석 멤버 참여하셔서 함께 프로토 생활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예, 주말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